안녕하세요. 과학 커뮤니케이터 지식인 미나니입니다. 네, 저번 월드 스마트 시티 엑스포에 이어서 다시 한 번 더 만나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네, 제가 지금 와 있는 이곳은 어딜까요? 바로 2022년 대전 UCLG 총회가 열리고 있는 대전 컨벤션센터 제2전시장입니다. 네, 세계 각국에서 모여서 글로벌 도시 외교의 무대가 열리는 여기 UCLG에서는 여러 다양한 스마트시티 기술들을 볼 수 있는 스마트시티 쇼가 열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난번 월드 스마트시티 엑스포에서 있었던 스마트시티 챌린지에 대한 성과 보고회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무대가 바로 10시에 시작된다고 하니까 그럼 바로 들어가서 자리를 잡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네, 이전 스마트시티 엑스포에서 듣지 못했던 자세한 이야기까지 들을 수 있어서 엄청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부스에 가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러 갈까요? 네, 한컴인스페이스의 드론입니다. 이 드론으로 안전망을 구축하는 걸로 알려져 있죠. 네, 예전에 스마트시티 엑스포에서도 본 적이 있는데 반갑네요. 한컴인스페이스는 무인드론 안전망 서비스 외에도 우주항공 분야의 다양한 사업을 진행 중인 것 같네요. 이러한 기업이 대전시의 골든타임 확보에 기여하고 있다니 믿음이 갑니다. 이게 꿀파킹. 안녕하세요. 혹시 꿀파킹이 저기 전기차인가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전기차는 아니고요.
네.
꿀파킹은 대전시를 기반으로 한 주차장 공유 서비스입니다.
아, 그러면은 저 있는 자동차랑 꿀파킹이랑 연관 있는 게 주차 공유 관련된 걸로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기차는 아니고요.
네. 네.
네, 주차 공유 서비스로 여기서 원하는 목적지를 여기서 검색을 하시면 가장 가까운 주차장 리스트가 나옵니다.
아.
주차 가능 정보와 요금 정보, 그리고 옆에 있는 전기차 충전기 현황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차부터 출차까지의 예상 요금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서 쉽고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이미 쓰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
네, 지금도 이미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주차장에 다 찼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요금 정보와 주차 현황 그리고 길 안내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렇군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 네, 여기는 대전시 주재관입니다. 제가 잠깐 둘러봤는데 제가 처음 보는 게 많더라고요. 또 저기 안에 보니까 주황색으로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보러 가보시죠. 여기 보니까 타슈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알고 보니까 충청도의 사투리, 타세요의 사투리가 타슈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또 공용 자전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저쪽에 보면은 AI CCTV가 있어요. 산마 스테이션이라고 하는데 꼼짝마, 찍지마, 걱정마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지하철 곳곳에 설치가 돼가지고 이렇게 안전과 관련된 정보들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지하철에 다 깔려 있으면은 엄청 안전하고 편안하게 지하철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속도를 줄이고 주행을 양보해주세요.
아, 이게 보니까 이 교통정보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안전정보까지 다 알려줘가지고 사고 예방에 엄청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실시간 교통정보를 공유하는
사람이 나온다든지 뒤에 긴급 차량이 온다든지 아니면은 앞쪽에서 교차로에서 차가 접근해 올 때 이런 정보들을 다 알려주네요.
CRTS와 함께 대전시민 주행을 시작합니다. 오늘 주행 12분.
교통사고 예방에 엄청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
AI 안전횡단보도 시스템, 활주로형 유도등 이런 것도 있네. 우회전 진입 경고. 네, 횡단보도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고들, 무단횡단 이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해 줄 수 있어서 교통사고 예방에도 엄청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2022년 대전 UCLG 스마트시티쇼를 둘러보았습니다. 정말 신기하고 재밌는 게 많아서 알찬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대전 스마트시티 기술로 시민들의 삶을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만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